여기가 정선군 아주 깊은 산골짜기 그 뭐나 여량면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저 밑에 내려간 빈집이 하나 있거든요. 그 빈집도 볼 겸 겨울에 눈, 눈 풍경도 볼 겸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성격 급하신 분들은 영상 저게 보지 마시고, 왜냐면 이게 지루하거든. 이렇게 그냥 이래 가는 영상만 찍으면 지루해요. 그러니까 성격이 휘발유 분들은 영상 보시면 머리 아프니까 휴대폰 끄시고, 느긋하신 분들은 느긋하게 보십시오. 이게 이제 이 골짜기가 길어요. 길고 위에서 제가 여기를 보여드리는가 하면, 여기는 정선 쪽으로 왔다가 여행하면서 한 번씩 지나가 볼 만한 그런 계곡입니다. 예, 아주 청정지, 여기가 청정.
여기 비포장.
여기가 이제 지금 눈이 이렇게 길바닥에 눈이 많아서 그런데 여기는 또 비포장입니다. 비포장도 있고 포장도 있고 그래요. 예, 그래갖고 그 골짜기가 길고 집이 없고, 예, 그런 곳입니다. 이 막, 막 차가 눈이 있는데도 차가 덜컹거리지 않.
여기 비포장.
야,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이 브레이크 밟으면요 차가 그냥 돌아가는 수가 있다니. 이 다리입니다. 다리를 하나 건너갖고 여기서 한참 내려가야 돼요. 여름에 여기 와서 야영을 하면 기가 막히게 좋은데 지금 뭐 휴식 연제인가 뭐, 뭐 그렇다 그러니까 당분간은 아마
저, 아, 입, 입구 쪽은 괜찮아.
아, 입구 쪽은 괜찮다고요.
자개, 자개골.
음, 자개골은 뭐 워낙 유, 유명한데 그 자개골인데 가면 그 애련이, 애련이 묘도 있고 그런 전설도 있고 이 골짜기가 그렇습니다. 자, 성격 급하신 분들은 아마 지금쯤은 영상 보다가 휴대폰 끄셨겠죠? 어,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셨을 겁니다. <laughs> 여기 응다리라고 눈이, 눈이 이래 많아요. <laughs> 영하 이십, 오늘 아침 온도가 영하 이십일 도였나? 아, 추웠어요, 추워. 여기 원래 추운 곳입니다. 우리들은 뭐 늘 추운 데 사니까 추우면 추운가 보다.
지금도 영하 육 도.
아, 이제 언제 올라가겠지 뭐. 여기, 여기 그 전에 옛날에 제가 여기 여름에 혼자서 걸망 하나 짊어 메고 이 가다가 여기 길바닥에서 자, 잠을 잔 적이 있어요. 옛날엔 진짜 여기 차가 안 다녀서 한 사십, 삼십 년, 사십 년 전만 해도 세상에 여기 길에서 잤다니까. 기, 길에다, 길에서 그냥 배낭 걸망 그냥 그때는 뭐 텐트도 없었고 여름이니까 춥지 않고 이래 젊었을 때니까 뭐 그냥, 그냥 자고 그랬습니다. 일단 그 정도로 여기가 오지입니다. 아주 오지 중에 오지입니다. 요 옆에 보이는 요게 강물, 이렇게 계곡물인데 너무너무 좋아요. 아주 물이 깨끗합니다. 아주 물이, 물이 진짜 깨끗해요. 예.
여기 보이는 요 왼쪽. 예. 제가 이제 여름에, 여름에 또 와서 여기를 계곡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다 보면 길복판에 전봇대가 하나 딱 서 있어요. 전봇대. 아, 길복판의 전봇대는 이거 어떻게 좀 옮기면 안 되나? 길복판에 저런 전봇대가 있어. 아주 여기 차릉달도 아닌데 눈이, 아, 여기 참 제설 작업 안 했지. 제설 작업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제설 작업을 안 해갖고. 예. 어, 이제 요 내려가면 꽁지머리, 그 머리 길, 길게 길러갖고 뒤로 여인네들처럼 묶은 거 보고 꽁지머리라 그러잖아요. 그런 분도 한 분 살아요. 예. 꽁지머리, 꽁지머리 님이라 그래야 되나, 꽁지머리 분이라 그래야 되나. 어, 집에 있는지 모르겠다. 집에 있으면 커피 한 잔 먹고.
그냥 꽁지머리.
꽁지, 아, 그게 존중, 배려, 매너. 예, 그게 중요해. 옛날에 또, 또 우리도 많았는데 수해나고 나서는 우리가 어디 다 도망을 갔는지 없어요. 영상을 느긋하게 보십시오. 예, 그런 마음의 병이 치유가 되고, 이런 자연환경을 이렇게 이렇게 보면요 건강에 좋습니다. 성격 급하신 분들은 뭐, 뭐 좀 보다가 다 그냥 껐지 뭐, 아, 안, 안, 보나마나 안 보고 안 볼 테고. <laughs>
완전히 그냥 오프로드.
여기, 여기하고 저기 부연동하고, 그리고 왜 내면 저거 어디지? 그 무슨 골이지? 내면 왜고 오프로드 사람들 많이 하는데,
음, 을숙골 말고
을수는 좀 뭐 조금 좋고 길이 좋고 저기 아유, 아, 아, 아침가리, 아침가리.
방, 방태산 아침가리. 근데 거기 그 휴식년제 구간 정해갖고 그래갖고 지금 일반 차도 못 들어가.
아, 거기도 휴식년제래요.
그거 안 풀어놔 거기는.
오, 예, 예.
옛날에는 했는데 지금 안 풀어놔갖고 이 오프로드를 못해.
음. 아, 이 차 되게 덜컹거린다 이거. 비포장이라 갖고 여기 길이, 여기가 희한한 게 포장이 돼 있다가 돼, 됐는 데가 또 있고 또 비포장이고 그렇습니다. 비, 비포장. 여기 또 조금 내려가면 또 포장돼 있어요. 여, 여기는 비포장이고. 예. 이 옆에 계곡이 여름에 오면 기가 막히게 좋아요. 이거 아주. 근데 여긴 뭐야? 근데 왜, 아, 그 정부에서 돈이 예산이, 그죠? 예산 나오는 대로 길을 내야 되니까 한 번에 이렇게 포장을 다 못 하는 거예요. 또 한 구간 좀 하다가 돈이 또 정부에서 내려오면 또 좀 하고. 이게 이제 여기는 그 뭐나 제설 작업을 안 해갖고 눈이 이래 있는 겁니다. 제설 작업을. 뭐 지금 온도가 영하 육 도니까 뭐, 아, 밤에 영하 이십일 도, 이십이 도까지 내려가니 눈이 녹겠어요, 이게.
저 앞에 멋있다.
근데 이게 보기에는 저 계곡이 저게 뭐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수해가 나면은 아주 그 오지 사, 도시에서 이런 산골에 들어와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를 주변 인프라, 예, 병원, 고속도로 입구가 거리가 얼마 되는지, 또 마트하고 거리가 얼마 되는지, 또 겨울에 차가 다니기 좋은지 그런 걸 감안을 하셔야 돼요. 지금 뭐 그런 분은 없겠지만 그 휘발유 성격 같은 분들은 그냥 무조건 또 사는 분이 있더라니까요. 예, 그래갖고 뭐, 뭐 와이프하고 막 싸우더라고. 그 열받아갖고 그 우리 선배, 선배 형, 선배 형 그 친구인데 그 밤에 못, 저 모텔에 가서, 호텔에 가서, 가서 자더라니. 예, 몰랐는데 그 다음날 만났는데 얘기하더라고. 어젯밤에 마누라하고 싸워 열받은 날 호텔 가서 잤다고. 예, 이제 와이프는 도시에 나가서 살고 싶어 하는 거예요. 와서 좀 살아보니 미치겠지 뭐. 그 친구도 없고. 근데 그 선배 친구는 이 산골도 좋아하는 분이고. 자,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하여튼 대략적으로 보면 여, 여성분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런 데 와서 사는 걸. 여긴 또 포장이, 여기서부터는 포장이 됐습니다. 자, 이 산이 여기가 보면요, 진짜 멋있어요. 이게 그 마음의, 마음의 쓰레기, 그러니까 정신적인 쓰레기, 지저분한 이런 게 많이 쌓인 분들은 이런 데 와서 한 일 년 있으면은 정화가 많이 됩니다. 예, 그런 게 쌓이면 병이 될 수 있어요. 여기는 제설 작업을 해갖고 눈이 없잖아요, 여기는. 아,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 벌써 보통 뭐 이 분, 그 미국, 미국인가 어디서 조사를 했는데 그 스마트폰 영상 집중 몰입 시간이 이 분에서 최대 사 분, 사 분까지라든가 안 본대. 예. 진짜 자기가 좋아하고 재, 재미, 재밌게 느껴지지 않으면 이 분 이내에서 다 끝나고, 또 요새는 또 젊은 사람들은 삼 초, 예, 삼 초면 끝난대. 딱 들어가서 키보드 <laughs> 아니다 싶으면 삼 초 안에 그냥 꺼버린대. 그러니까 영상 만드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겠어. 근데 요새는 방송국에서 거대 자본을 막 투, 그냥 쏟아부어갖고 영상을 만들고 연예인들이 유튜브를 많이 하니까 저처럼 이래 버벅거리고 이런 사람은요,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요. 이 다음에 만나면 제가 짜장면 한 그릇 사겠습니다. 예. 미리 연락하고 오세요. 미리. 먼저 번에 장에 촬영하러 가는데 밥 사준다고 밥 먹으러 자꾸 가재요. 난 촬영하는 중인데 그거 어떻게 가는 말이죠. 그리고 저 양양장에 가서는 지나가는데 그러니까 제 목소리를 들으면 안 돼. 어, 산골 부르진 않으니까 맞다 그러니 이거 먹으라고 뭘 손에서 탁 지켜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촬영하면서 걸어가는데 그래서 받았어. 그래갖고 차 안에 나중에 촬영 끝나고 돌아보니까 순대더라고요. <laughs> 그, 그 이렇게 촬영하고 사면요, 내 목소리가 좀 굵어서 그런지 바로 알아보더라니. 여기가 이제 조금 더 내려가면 어, 꽁지머리 님이 살아요. 꽁지머리 님 사는 데고 빈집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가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빈집, 빈집을 구하, 구하고 이, 이런 문제는, 그런 문제는 제가 다음에 영상을 하나 따로 만들어 갖고 알려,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팁. 예. 여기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꽁지머리님 집인데 거의 다 왔는데 거기 빈집이 하나 있어요. 빈집이. 예. 여기 턱이 있어요. 턱. 돌크동에. 돌크동. 아, 잠깐만요. 여기로 가면은 빈집이 하나 있습니다. 빈집. 여기가 집이 자리가 터가 되게 좋아요. 터가, 집 터가. 저기, 저게 빈집입니다. 야, 이거 뭐 나무가 이게 자두나무나 뭔 나무야. 오, 이리로 살짝 빠져들어가야 되겠다. 아, 빈집이 저기 있습니다. 저기 가보겠습니다. 빈집이 집 위에 있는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오래돼갖고 집이 앞에 저 나무 좀 봐요. 나무, 나무. 와, 이거 뭐 어디로 잘 들어가, 들어가기도 힘들어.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오, 이게 빈집인데요. 앞에 이게 빈집이 비어있은 지가 엄청 오래돼갖고 앞에 나무가 이렇게 컸어. 이야, 나무 큰 거 봐요, 나무. 오, 어, 야, 이게 뭐, 뭐, 뭐 이렇나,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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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나무가 이렇게 컸잖아요. 이거 뭐 잘 들어가지는 못하겠다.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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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이건 뭐 창고 같고, 여기는 창고 같고, 이게 부엌인데, 야, 가마솥이 없네. 누가 빼가지고 왔나? 이게 가마솥 있던 자리인데 가마솥이 없어요. 가마솥이. 와, 이 방안이 문이 왜 열려있지? 방안이 문이 열려 있습니다. 오, 이거 뭐 다 떨어졌다. 천장도 다 떨어지고 다 떨어졌어요. 다.
아, 근데 집을 아주 옛날에 지은 집입니다. 옛날에. 근데 이제 중간에 도중에 수리를 한번 했나 봐요. 바위. 집에 바위 좀 봐요, 바위. 아. 그리고 이 집은요, 앞에 보면 바위가 이랬어요. 바위. 바위, 바위, 바위. 이 뭐 마당 앞에 맨 나무고 뭐 잘 걸어 다니지도 못하겠고 이 지경이 됐네. 어우.